할렐루야. 오늘도 수요일 밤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하나님 백성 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며 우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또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부터 사무엘하를 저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동산교회 부임했을 때에 우리 박종렬 목사님이 사무엘상 말씀을 한 장씩 계속 이어서 설교를 하고 계셨거든요. 제가 이어서 사무엘상을 쭉 설교하다가 31장에서 사무엘상이 끝났는데, 사실 사무엘상하는 한 권의 책입니다. 그래서 함께 쭉 이어서 봐야 되는데, 사무엘상을 마칠 즈음에서 제 마음에 기도하던 중에 사도행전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마음인 줄 알고 사무엘상 31장까지 마무리하고 우리가 사도행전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지난 2년 동안 사도행전 말씀을 끝까지 살펴봤죠. 그래서 이제 다시 사무엘하로 돌아와서 이 다윗의 이야기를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윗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보여준 눈물은 어찌 보면 참 이해되지 않는 눈물입니다. 사울 왕이 블레셋과 전투에서 사망했습니다. 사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다윗에게 있어서는 원수입니다. 약 10년 동안이나 사울로 인하여서 다윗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땅 어디를 가도 안전하지가 않으니까 늘 10년간 불안 가운데 살아야 했습니다. 광야로 숨어들고 동굴에 들어가 살기도 하고 영 견딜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블레셋에서 눈칫밥 먹으면서 그렇게 지내야 됐거든요. 그렇게 다윗을 괴롭게 한 원수 사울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러운 감정이 뭡니까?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드디어 원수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해야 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 드디어 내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복수를 해주셨습니다. 원수를 치워주시니, 원수가 망하게 되어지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크게 슬퍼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요나단의 죽음을 애통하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가장 친한 친구, 정말 다윗이 너무나 어려웠을 때에 다윗을 도와줬던 친구잖아요. 그러니 요나단의 죽음을 애통하는 거 이해가 되는데, 사울의 죽음을 어떻게 이렇게 슬퍼하며, 그냥 슬퍼한 것이 아니라 종일 슬퍼하고 울며 금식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다윗의 정치적인 행보였다는 것입니다. 속은 너무나 좋은데 티를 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되는데 다윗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사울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들의 마음까지 품기 위해서는 속에 기쁜 것을 좀 감추고 슬퍼하는 척을 했다. 눈물 쇼를 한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조각까지 만들어 온 사람들이 부르게 함으로써 정말 고단수의 정치적인 기술을 발휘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설명으로는 상당히 논리적이지 않습니까? 설득력이 있죠. 근데요, 뭐가 문제죠? 과연 오늘 본문이 다윗의 정치적 기술, 포용력, 이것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긴 이 지면을 할애해서 다윗의 눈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책은 정치적인 어떤 기술을 익히게끔 쓰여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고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며 그 은혜를 아는 자가 에게서 보여줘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주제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다윗의 눈물이고요. 부제는 은혜는 눈물입니다입니다. 은혜는 눈물입니다. 다윗의 눈물은 은혜의 눈물이었습니다. 이 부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 우리에게도 다윗의 마음과 같은 그 눈물이, 은혜의 눈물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사무엘하 1장 1절 2절을 읽으면서 한번 그 내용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절은 제가 읽고 2절은 함께 읽습니다. 1절 제가 읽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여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자, 사무엘상 마지막 이야기를 아시죠? 블레셋의 군사를 모아서 이스라엘을 공격을 했습니다. 이때 다윗도 블레셋 왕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적 망명을 해서 블레셋 땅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왕이 너도 와서 나를 도우라라고 했거든요. 참 난처한 상황이었지만 감사하게도 이 블레셋의 신하들이 다윗을 믿지 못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글락으로 돌아가죠. 다윗이 시글락을 비운 사이에 다윗과 용사들이 비웠잖아요. 그 틈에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을 습격해서 그 모든 재산을 약탈해 갔을 뿐만 아니라 다윗과 용사들의 가족을 모두 납치해 간 겁니다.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상황에 대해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마음을 추스리고 아말렉 사람들이 어디로 간지 수소문해서 급히 쫓아가서 그들을 치고 그 모든 재산을 다 찾아오고 또 가족들을 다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을 때에 한 이틀 정도 지나서 한 청년이 그 진영으로 찾아온 것입니다. 자신은 사울 진영에서, 이스라엘 진영에서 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울과 요나단의 사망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청년의 말에 의하면 그는 아말렉 사람인데 우연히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투가 있었던 길보아 산에 지나게 되었는데 사울을 보게 됐다는 거예요. 사울을 보게 됐는데 그가 온몸에 상처투성이가 되어서 창에 몸을 겨우 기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블레셋 군사들은 사울을 쫓아오고 있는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울이 그 청년을 보자 네가 누구냐라고 물었고 이 청년은 나는 아말렉 사람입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청년에게 지금 몹시 내가 괴로우니까 나를 좀 죽여줘라 이렇게 부탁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청년이 가만히 사울의 상태를 보니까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을 죽이고 그리고 그 왕관과 팔찌를 가져서 지금 다윗에게 와서 보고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 봉독할 때 여러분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말렉 청년이 보고한 내용은요, 사무엘서의 기록과 좀 차이가 납니다. 즉 아말렉 청년이 거짓으로 보고를 한 거였어요. 사울이 부상당한 채 추적을 받는 건 맞았는데 사울은 자신의 부관에게 나를 죽여달라라고 부탁을 했고요. 근데 그 부관은 왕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여서 순종하지 않자 사울이 스스로 칼에 엎드려서 목숨을 끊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말렉 청년은 아마도 우연히 길보아 산에 갔다가 사울의 시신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다윗의 원수 사울이 사망했으니 이 소식을 다윗에게 가져가면 크게 기뻐할 것이고 내가 상을 받게 될 거야 라고 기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말이 진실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가지고 이제 다윗에게 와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죠. 사울의 사망 소식을 듣고 크게 기뻐할 줄 알았던 다윗이 그 정반대로 종일 슬퍼하며 울며 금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그 아말렉 청년에게 상을 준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인 죄를 물어서 처형하고 맙니다. 큰 상을 기대했던 아말렉 청년은 황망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으로 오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말렉 청년의 어리석음도 이 본문의 주요한 교훈이 될 수 있지만 오늘은 다윗의 마음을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제가 설교 초대에 질문을 드렸잖아요. 다윗은 원수 사울의 죽음을 왜 그토록 슬퍼했던 걸까요? 사울의 죽음 앞에 눈물 흘리는 다윗을 통하여서 성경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자 하는 걸까요? 자, 이를 알려면요, 우리는 다윗과 사울의 차이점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울이 비참한 죽음에 이르게 된 원인이 무엇이죠? 그리고 정반대로 다윗은 갈수록 잘되고 승리하게 되었고 결국 왕이 되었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또 어디에 있었을까요? 무엇이 사울은 실패로 나아가겠고 무엇이 다윗은 승리로 나아가게 했을까요? 사울의 실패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사울의 불순종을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사울은요, 불순종했습니다. 왕이 된 이후로 계속해서 사울은 불순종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사무엘상 15장이잖아요. 아말렉과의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아말렉 사람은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사울이 어떻게 해요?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살려두고 그리고 그 짐승의 좋은 것들을 다 남겨둬서 전리품으로 삼게 했단 말이에요. 성경을 보면 사울이 불순종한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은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선지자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이 이 일로 말미암아 왕을 버리셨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분명히 사울의 실패는 그의 불순종으로 인한 겁니다. 자, 그러면요, 다윗의 승리는 어떤 요인이 있었던 거예요? 사울의 불순종과 정반대로 다윗은 철저하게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까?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불순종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삼으셨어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을 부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스라엘 땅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근데 다윗이 어떻게 하죠? 결국 이스라엘 떠나 블레셋으로 갑니다. 블레셋으로 가요. 그리고 블레셋이 군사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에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순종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왕이 된 이유는 어때요? 큰 죄를 범했죠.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 밧세바가 임신하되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하여 자신의 그 범죄를 숨기기 위하여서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다윗이 사울보다 나은 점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시기심으로 인하여서 충신을 죽이려 한 사울이나 정욕으로 인해 충신을 죽음으로 내몬 다윗이나 누가 더 나쁜 사람이죠? 사울이 다윗보다도 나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울의 불순종이 다윗의 불순종보다 더 크다라고 과연 말할 수 있을까요? 근데 사울은 실패했고 다윗은 성공했단 말이에요. 이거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울의 불순종을 물어서 그를 망하게 하셨다면 똑같은 기준을 다윗에게도 적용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울은 망하였고 다윗은 갈수록 잘되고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단지 너무 단순하게 불순종과 순종의 차이만 말하기는 부족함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울의 인생은요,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의 결국이 어떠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의 결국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참 열심히 살았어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왕으로 성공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하여서 그는 지식과 능력을 총동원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사울이 마지막에 증명한 것은 하나님 없는 지식과 노력이 얼마나 허무한 것이었는가를 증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인생이 갈수록 어떻게 아름다워지고 풍성하고 영광스럽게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사야 43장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인생이 왜 아름다워지는가를 그 이유를 알려주는데, 이사야 43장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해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분의 백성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인생이 갈수록 추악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사람이 그 결말이 사울처럼 비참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인생은 갈수록 아름답고 풍성하고 영광스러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 사실을 다윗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드린 말씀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에게는 어떤 눈물도 아픔도 슬픔도 수고도 없다라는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눈물도 있고 아픔도 있습니다. 전도 3장을 보니까 솔로몬이 그 지혜를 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라고 합니다. 좋은 때만 있는 사람 없습니다. 성공하는 때만 있는 사람 없습니다. 심을 때가 있으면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습니다. 세울 때가 있으면 허물 때가 있습니다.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습니다. 찾을 때가 있으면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지킬 때가 있으면 버릴 때가 있고 전쟁할 때가 있으면 화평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 사는 삶의 이치입니다. 근데 솔로몬이 발견한 것이 무엇인가? 전도서 3장 10절과 11절이에요. 10절은 제가 읽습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무엇을 고백합니까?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어떻게 하셨다고요? 아름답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짧은 지혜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다 측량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즉, 지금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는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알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이 모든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일을 그분의 때에 이루어 가실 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지는 몰라요. 몰라요.
저한테 물으셔도 저도 모릅니다. 목사님, 왜 저에게 이런 고통이 있을까요? 왜 우리 가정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라고 물으시면 저도 답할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이루시는 일을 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소망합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때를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올해 동산교회 표어처럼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에게 약속된 그 완전한 선하고 아름다운 우리의 영원한 삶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아름답고 선하고 영화롭게 될 아무런 자격이 없는 자이지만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를 아름답게 빚어가고 계시고 나를 선한 길로 이끌어가고 계시고 나를 영화롭게 만들어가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며 감사로 찬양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떤 때를 보내고 있습니까? 감사하고 너무나 좋은 때를 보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셨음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혹 너무나 괴롭고 힘들고 슬픔 가운데 있는 괴로운 때를 보내고 있습니까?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나를 선하고 아름답고 풍성하고 영광스럽게 나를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실을 기억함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신뢰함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인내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다윗이 이 사울의 참 비참한 죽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 생각이 먼저 들었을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후회했겠어요. 왜 내가 이스라엘 돕지 않았던가? 왜 내가 이스라엘 왕을 돕지 않았을까? 내 동족이 블레셋에 짓밟힐 때 나는 왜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가? 나는 하나님 앞에 면목이 없습니다. 나도 죄로 인해 불순종으로 인해 망해야 되는 자인데 내 결국도 비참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나를 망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를 승리케 하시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럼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제가 설교서 때 어떤 말씀을 드렸어요? 은혜는 눈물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나도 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나도 하나님의 심판받아 마땅할 죄인인데 그 크신 은혜로 구원해 주심에 감사하여서 나 같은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일들을 이루어 가심을 인하여서 지금 내 모습은 여전히 부족하고 형편없지만 하나님의 그 미리 정하심에 따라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모습으로 나를 빚어가시고 완성하실 것을 내가 알기에 나는 오늘도 감사의 눈물을 흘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있는 그 인생을 보면서 또한 눈물 흘리게 되는 겁니다. 그럼 사울이 어떤 사람? 사울은 용사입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선택됐을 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기뻐할 정도로 사울은 누가 봐도 정말 그 나라의 용사 중에 용사입니다. 리더 중에 리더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다 보니까 그 결국이 비참하게 사망으로 이끌어지는 것을 보니까 그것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다윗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은혜 밖에 있는 인생을 보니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결국은 멸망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 인생을 보니까 안타까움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빌립보 3장 18절과 19절의 말씀을 우리 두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멘. 우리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악한 일들을 보면서 분노할 수 있습니다. 저도 뉴스를 보다 보면 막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악할 수가 있는가? 여러 사건, 사고를 보면서 참 화가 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성도는 분노하고 그치면 안 됩니다. 그 인생의 결국이 무엇인가를 알기에 우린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원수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은혜 밖에 있는 인생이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결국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는 그들의 마침의 멸망인 것을 내가 아는 자는 그를 위해 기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속상함, 또 불의에 대한 그 속상함을 볼 때마다 우리는 분노할 수 있지만, 하지만 그들을 위한 안타까움의 기도로 이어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눈물의 기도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부탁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은 다윗의 눈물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원수 사울의 죽음 앞에서 다윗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치적인 행보도 아니었고요. 가식적인 그러한 눈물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의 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인생의 결국이 어떠함을 보면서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쩌면 사울을 하나님께로 다시 인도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의 눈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또한 죄로 인해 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에게 은혜 베푸셔서 하나님의 선함과 아름다움을 채워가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눈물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의 눈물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로 기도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그 인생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향한 주님의 눈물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아멘.